오늘은 금리인상 수혜주로 뽑히는 금융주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 해요. 금리인상 시기에 금융주 투자가 좋다는 건 저도 공감하는 편이지만 만약 오늘 제가 설명하는 부분을 모르고 금리만 오른다고 금융주 투자를 결정하신다면 아마 생각지도 못한 큰 손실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내용은 다소 길고 어려울 수 있지만 최대한 쉽게 설명할 테니 만약 이해가 가지 않는다면 오늘의 영상을 여러 번 반복해서 보고 그래도 잘 모르겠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최근 전 세계적으로 금리가 빠르게 상승하고 있는 중이에요. 한국은행은 4월 금통위에서 25bp 금리 인상을 결정하였고 그에 따라 한국의 기준금리는 1.5%가 됐습니다. 미국 또한 3월 FOMC 회의에서 금리 인상 결정을 하였고 현재 미국의 기준금리는 0.5%이고 파월 의장은 빠른 금리 인상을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캐나다와 뉴질랜드도 최근 0.5%포인트 빅 스텝 금리 인상을 했고 유럽 ECB는 기준금리 동결을 했지만 채권 매입 종료 시점을 빠르게 앞당길 것으로 발표했어요. 그렇다면 무슨 이유로 이렇게 금리를 빠르게 올리는 걸까요? 2020년 코로나 사태 이후 전 세계 각 정부는 코로나로 죽어가는 경제를 살리기 위해 미국은 물론 유럽과 아시아 등 여러 국가들이 과거 본 적 없는 양의 유동성을 공급했습니다. 이렇게 시중에 대량의 자금이 공급되기 시작하면서 현금의 가치는 하락하고 물건의 가격이 오르는 인플레이션이 빠르게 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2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시작되면서 물가는 더더욱 빠르게 상승했습니다. 그로 인해 한국의 소비자 물가 상승은 4.1%를 보이고 미국과 유럽은 각각 8.5%, 7.5%의 소비자 물가 상승을 보이고 있어요. 즉 높은 물가 상승을 억제하기 위해 각 국가들은 기준금리를 빠르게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금리가 상승하면 많은 분들이 은행주, 다시 말해 금융주가 큰 수혜를 받는다고 알고 있어요. 물론 맞는 말이지만 그렇다고 100% 맞는 말도 아니에요. 금리가 오른다고 무조건 금융주가 좋은 건 아닙니다. 정확하게는 장기금리가 오르거나 단기금리가 급격하게 내려가야 좋습니다. 은행의 대표 이익 구조는 예대마진입니다. 예대마진이란 예금이자와 대출이자와의 차이를 뜻하고 이 차이가 커지면 커질수록 은행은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어요. 다시 말해 대출금리가 오르거나 예금금리가 급격하게 떨어져야 은행은 돈을 벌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일단 오늘의 영상은 현재는 금리가 상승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관점에 대해 금융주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금리가 하락하는 시기에 따른 금융주 투자는 추후 영상을 통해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대출은 보통 중장기로 받습니다. 짧게는 5년, 길게는 30년까지 만기를 둬요. 그로 인해 단기금리보다 장기금리의 영향을 굉장히 크게 받습니다. 즉 은행이 대출금을 올리고 싶다면 장기금리가 올라야 가능한 거예요. 실제로 미국의 10년물 장기국채 금리가 현재 많이 상승한 상태입니다. 그로 인해 금융주가 수혜를 받는 시기도 맞아요. 그러나 앞서 이야기했지만 중요한 건 은행은 예대마진이 커야 이익을 얻는다는 거예요. 만약 장기금리가 오르는 만큼 단기금리도 오른다면 큰 차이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 단기금리가 1%이고 장기금리가 3%라면 이 둘의 차이는 2%예요. 또 단기금리가 3%이고 장기금리가 5%여도 2%의 차이가 납니다. 즉 장기금리가 올라도 단기금리가 함께 상승한다면 큰 차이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이 그래프 중 빨간 박스를 보면 최근 장기금리가 급격한 상승을 하긴 했지만 그에 따라 단기금리 또한 급격한 상승을 했습니다. 그로 인해 미국의 단기금리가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한 작년 10월부터 현재까지 전반적인 미국의 금융주 수익을 보면 마이너스 10.85%를 보여요. 작년 10월부터 장기금리도 빠르게 올랐지만 그에 따라 단기금리도 올랐기 때문에 금융주가 큰 수혜를 받지 못한 겁니다. 또 최근 4월 초에 장기금리와 단기금리가 역전이 되는 현상이 발생했는데 장단기금리 역전 현상은 금융주에게 큰 악재 중 하나예요. 왜냐하면 은행은 단기로 돈을 빌려 장기로 이 돈을 다시 빌려주는데 빌려줄 때보다 빌릴 때의 이자가 더 높다면 은행은 손해를 보게 됩니다. 쉽게 말해 은행의 예금금리는 대출금리보다 저렴해요. 그리고 은행은 이 예금으로 다시 대출을 해줍니다. 즉 은행은 저렴한 이자를 지급해도 되는 예금으로 돈을 빌리고 이 돈을 가지고 비싼 이자를 받을 수 있는 대출로 돈을 빌려주는 거예요. 하지만 예금금리가 대출금리보다 더 높다면 은행은 지불해야 될 이자가 더 높기 때문에 당연히 손해를 보게 돼요. 그로 인해 장단기 금리가 역전된다면 은행주는 불리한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떤 주식이든 경제가 좋지 않다면 좋은 흐름을 보일 수는 없어요. 현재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 문제, 급격한 물가 상승 문제 등 여러 악재로 현재 경제가 많이 흔들리고 있는 시기입니다. 최근 각종 세계적인 투자은행들은 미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경제 성장률을 지속적으로 하향시키고 있고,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준 역시 미국의 경제 성장률을 낮추었어요. 그리고 국제통화기금 IMF와 세계은행 IBRD 또한 세계 경제 성장률을 하향했습니다. 이렇게 경제가 위태로운 시기에 어떤 투자든 좋을 수가 없어요. 정리하면 단순한 금리 상승만 보고 금융주에 투자하는 행위는 실패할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장단기 금리 차이와 경제 상황을 보면서 투자를 해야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현재 금리가 오르는 중이지만 현 시점에 금융주 투자는 선호하지 않아요. 앞으로 단기금리와 연동되는 기준금리가 빠르게 상승할 것으로 보이고 기준금리 상승에 따라 인플레이션이 서서히 낮아지게 되면서 장기금리 상승이 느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 장단기 금리 차이가 크게 나지 않기 때문에 은행주는 예대마진을 통해 큰 수익을 얻기 힘들 것으로 보여요. 또 앞으로 빠른 금리 상승으로 기존의 대출을 받았던 가계와 기업의 대출 이자가 늘어난 이자를 갚기 위해 소비와 투자가 줄어들고 그에 따라 경기 침체가 올 수 있어 전반적인 주식시장이 흔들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위기 조짐으로 안전자산인 채권 선호도가 증가하면서 채권금리 하락으로 이어져 금융주가 부진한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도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 영상에 올해 이러한 위기를 대응할 수 있는 투자 종목에 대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위에 카드 링크 걸어둘 테니 한번 영상을 보고 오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현재 금융주 투자를 선호하지 않는다고 했으나 만약 장기금리가 오르면서 경제가 좋아질 시기가 언젠간 또 온다면 금융주 투자는 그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거예요. 언젠가 이런 시기가 올 수 있기 때문에 금융주에 투자하기 좋은 ETF 하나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미국 금융주에 투자하기 좋은 ETF는 XLF ETF예요. XLF ETF는 미국의 3대 자산운용사인 스테이트 스트리트 자산운용사에서 운용하는 ETF이고 미국의 대형 금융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운용보수는 0.1%로 저렴하고 자산 규모는 약 400억 달러로 원화로 약 49조 원의 우량한 규모를 가졌어요. 총 63개의 기업으로 이루어져 있고 상위 기업을 살펴보면 버크셔 해서웨이와 JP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웰스파고, S&P 글로벌, 모건 스탠리 등이 있습니다. 상위 기업을 보면 알다시피 주로 은행과 투자은행, 보험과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는 ETF예요. 만약 추후에 금융주에 투자하기 적절한 시기가 온다면 XLF ETF로 투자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요 며칠 유튜브를 보면서 금리 상승 시기 수혜주는 금융주라는 영상을 많이 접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한 것처럼 무조건 금리가 오른다고 금융주가 좋은 건 아니에요. 꼭 장단기 금리 차이와 경제 상태를 보면서 금융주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만약 경제를 보는 일이 어렵다면 최소한 장기금리와 단기금리 추이를 꼭 살피고 투자하는 걸 추천해요. 여기서 장기금리는 보통 10년물 국채금리를 보면 되고 단기금리는 2년물 국채를 보면 됩니다. 이 둘의 금리 차이를 보면서 금융주 투자 결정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됐고 앞으로의 영상도 기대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